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아, 드디어 노트북이 왔습니다. 원래 기숙사 올라가면 살려고 했는데, 아, 기숙사가 또 연기돼서 이십칠 일로 미뤄졌네요. 그래가지고 결국 노트북을 주문을 했는데 오십만 원짜리 노트북입니다. 이게 심지어 근데 오십만 원짜리라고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성능이 인텔 칠보다 훨씬 좋아요. 이게 진짜 농담 안 까고. 이게 제일 노트북 중에서 제가 친구가 직접 알아봐가지고 한, 한, 한 달 내내 노트북을 알아보고 제일 싼 노, 싸면서도 진짜 성능은 백만 원대까지는 아니더라도 팔십, 구십만 원대 게이밍 노트북이랑 비빌만 하고, 심지어 배그도 돌아갑니다. 이거 친구가 직접 다 찾아봤습니다. 배그도 돌아가고 오버워치도 돌아가고 다 돌아갑니다. 제가 유니티로 뭐 만든다 하니까 친구가 직접 알아봐 줬거든요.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제품은 뭐 대충 이렇게 박스고요. 보도록 합시다. 오, 떨어지면 안 돼. 오십만 원이나 주고 사는데. 아, 참고로 이게 오십만 원짜리인데 제가 그 램기가가 사, 사, 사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팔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십이로 바꿔서 아마 램 팔만 해도 엄청 빠른데 램 십이어가지고 와, 엄청 처리 속도가 되게 빠를 거예요. 램이 무슨 기능이냐면 이제 아, 뭐라고 해요? 희, 비휘발성 메모리 같은 건데요. 그러니까 중간 처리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말하면 저장해주는 공간도 있고 저장해주지 않는 게 있는데요. 거기서 중간에서 이제 저장하지 않으면서도 실행시키고 싶을 때 그때 움직이는 게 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딱 이렇게 어, 봤고요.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 그거, 그걸로 해야 되네. 잠시만 봅시다. 아, 이거, 이거, 이거 가방으로 들어가 있구나. 아, 다치지 마. 미안해. 오, 오, 여러분, 되게 가, 되게 가벼워요. 와, 네네, 이 쓰레기 공오 년도 노트북보다 이게, 이게, 와, 미쳤다. 와, 되게 슬림한 거 봐. 우와, 두근두근 거리잖아. 예, 제가 이 제품을 샀거든요. 오, 한 손으로 들어가지고 떨어뜨릴 뻔했어. 와, 이것 봐요. 이 비교를 해봐야 돼, 한번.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 보여요? 와, 여러분, 이거 지금 보시면 이게 닥친 덮개인데 여기 이 공오 년도 쓰레기 노트북에 펴져 있는 이것보다 더 얇아요, 이게. 그리고 심지어 되게 가벼워요. 저, 저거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넘거든요? 저 학교 들고 다닐 때 진짜 허리 부서지는 줄 알았는데, 와, 이 매끈한 거 봐. 와, 지렸다. 아, 진짜 큰 돈 들이고 산 보람이 있네요. 제가 이걸로 이번에 만들고 싶은 프로젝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걸 구현하려면 유니티를 해야 되는데, 아, 미쳤다 진짜. 이건 뭐야? 아, 이거 화면 가리개 있었던 거야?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아, 와, 와, 진짜, 진짜 여러분, 이게 제 휴대폰 화질이 안 좋아서 그렇지 실물로 보면 진짜 예뻐요. 와, 어떡해. 와, 진짜 완전 좋아. 와, 와, 가볍고, 와, 심지어 내 뒤에 있는 것보다 모니터 크기가 더 커. 이게 가볍고 크고 속도도 되게 빠르고 저거랑 비교도 안 되고 배그도 돌아가지만, 하지만 배그는 제가 그 뭐냐 제가 배그랑 오버워치를 하면 멀미가 나가지고 하질 못해요. 근데 충전기는 어딨냐? 충, 충전기. 충, 충전기. <laughs> 잠시만. 충전기. 충전기 어딨어? <laughs> 잠시만, 충전기, 충전기. 충전기 어딨어? 어, 뭐야. 충전, 충전기 여기 있나? 어, 씨, 노트북 가방에 있나? 충전기 어딨냐? 아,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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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같은데요? 요거 맞나? 어, 안내서도 있다. 와, 진짜. 이거 충전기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와, 이거 충전하는 거 저쪽도 되게 긴데. 아닌데? 뭐야, 충전기 어딨어? 어? 진짜 충전기 없는데? 뭐지, 꿈인가? 이거 충전 또 어디서 해? 요건가? 잠시만요. 봅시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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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충전하는 것 같은데? 맞나? 이건 마이크 선이고. 이, 이거랑 연결하면 되겠다. 뭐야, 이거 충, <laughs> 충, 충전기가 없, 없어. 어? 어? 구, 구성 상품, 잠시만. 충, 충전기 어디다 팔아먹었어? 이게 뭐지? 나 충전기 없어. 아니, 이거는, 아니, 충전기, 이거 켜지긴 해? 봅시다. 일단 눌러볼게요. 켜져? 아, 없네. 그래, 이거 올 때 그거 없을, 오, 켜지네, 켜지네. 와, 켜진다. 와, 오, 뭐야. 어? 이거 뭐지? 어, 일단은 이것까지 모르겠네. 뭐지? 뭐, 뭐가 지금 이게 왜 떠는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한번 제가 윈도우 텐을 깔아가지고, 어, 여러분들께 정말 더 좋은, 이제 더 멋진 걸 제가 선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쓰레기는, 어, <laughs> 그냥 가끔씩 작업할 때 쓰도록 할게요. 아, 정말 이거 사는데 도움을 준 친구도 고맙고, 어, 제법 진짜 싼 제품으로 좋은 성능을 샀어요. 진짜 배그도 돌아간 거는 이 제품밖에 없을 거예요. 오십만 원대 중에서 정말 잘 샀어요. 네, 그러면 이걸로, 어, 좋은 작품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